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이재명 시장에게 보고나 결재를 받을 때도 실무자인 김문기 처장이 갔던 것 같다는 유동규 검찰 진술조서를 TV조선 뉴스 구이 단독 공개했다. 유동규 전 본부장이 대장동 비리 혐의 관련해 이천이십일 년 시월 검찰 진술에 고 김문기 처장이 시장에게 보고나 결재받은 사실을 확인해준 내용이다. 대장동 사업 공모 지침과 이익 배분과 관련해선 유한기 개발본부장과 김문기 처장 정민용 사업 파트장이 이재명 시장의 방침을 받았다는 대목도 밝혀졌다. 유동규 진술은 이재명 대표 주장과는 배치되는 발언으로 검찰은 고 김문기 처장이 이재명 당시 시장에게 대장동 개발을 보고한 사실을 확보한 셈이다. 이재명 대표는 지난 십이월 이십이일 씨비에스 주영진의 뉴스브리핑에 제가 시장 재직 때는 몰랐고요. 그러니까 하위 직원이었으니까요 라고 발언한 바 있었다. 이어 알게 된 것은 경기도지사 이후 개발 이익 확보와 관련된 재판을 받을 때였다고 밝혔었다. 고 김문기 처장은 지난해 검찰 조사 도중 극단 선택했었다. 당시 이재명 대표가 조회나 조문조차 없었던 일에 대해 유족 측이 서운한 감정을 표했었다. 유족 측은 열흘이나 해외 일정을 함께 다녀와 놓고 누구인지 모른다는 이재명 후보 그 새빨간 거짓말을 누가 믿겠는가라고 한탄하며 그를 원망했다. 지난 이월 김 처장 장남이 부친과 이재명이 함께 찍은 사진과 휴대전화 연락처 저장 내역 등을 공개하며 이재명 당시 후보에 대해 격한 감정을 쏟아냈다. 그는 발인날 이재명이 산타 복장으로 춤추는 모습에 죽을 만큼 고통을 느꼈다. 왜 모른다 기억 안 난다 거짓말하는지 궁금하다며 울분을 토했다. 안호영 민주당 대변인은 이재명 대표의 김모 처장에 대한 기억을 경기도지사 당선 후 선거법 소송이 시작된 이후였다는 공식 논평을 내기도 했다. 검찰은 고 김문기 처장이 시장 주재 회의에 참석한 문건도 확보한 것으로 전해져 이르면 팔 일 이재명 대표를 허위사실공표로 기소할 것으로 전해졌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